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오일 오늘 두 번째 영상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IPS COIN 상장사 대표입니다. 팁스 플랫폼 상장사 대표고요. 훗날 팁스 플랫폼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는 이제 운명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운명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지금, 지금 시간에 이제 외국, 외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무료 채굴하고 있는데요. 한번 사진 자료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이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벌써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어, 바뀌고 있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전부 다 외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무료 채굴하고 있는 건데요. 훗날 세월이 지나서, 훗날 세월이 지나서 제가 트럼프 대통령 당선 예언을, 어, 여러분들한테 해드렸고, 이건 신의 계시고 하늘의 메시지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올렸던 사진 한 장 한 장이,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아랍쪽이잖아요. 아랍쪽. 자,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데, 훗날 이제 십일월 오일이 드디어 이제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미국은 이제 내일인데요. 아, 내일 운명의 날이 다가오게 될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저의 인생도 달라지게 될 것이다. 자, TIPS COIN 상장사, 아, 대표고요. 팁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자, 조금 전에 한국인 예언, 트럼프 백 퍼센트 당선될 것, 대한민국 모든 언론들은 이미 썩을 대로 썩었다. 어느 단 한 곳의 언론사도 올바르게 정론직필 방송을 하는 곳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고요. 그 근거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지금 공개를 해드렸는데, 자, 이번 방송은요, 이번 방송은 예상치도 못했던 정론직필을 하는, 어, 그 신문 기자가 있습니다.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케이비에스 구백 명 시청하고 있고요. 와이티엔, 와이티엔 지금 실시간 방송. 자, 미국 막판, 어, 현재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이냐. 그리고 앉아가지고 오천 명 가까이 보고 있는데, 여기 오천 명 보고 있잖아요. 아, 백날 가서 봐봐야 여러분들은 올바른 판단을 못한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 자, 여긴 똑같이 와이티엔 라디오입니다. 와이티엔 야, 라디오에 여기 보시면 알파고 시나씨라는 사람, 여러분들, 이 사람은 중동 지역의 전문 기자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으로 아마, 어, 귀화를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한민국 국민인데, 맞나요? <laughs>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입이 닳도록 이야기하지만 저는 좌파 우파 방송 다 봅니다. 다 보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자, 이 방송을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되잖아요. 해리스 대 트럼프, 트럼프 대 해리스. 진짜 사실은 지금 이걸 신문마다 다르고 날짜마다 다르고 오전이 다르고 오후가 달라요.
음, 맞아요.
자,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자꾸 이렇게 하는데, 이게 와이티엔 티비도 그러니까 와이티엔 라디오도 전부 다, 어, 그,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알죠. 자, 그런데 한번 들어보시죠.
알파고의 정말 그 아주 아주 그 촉으로 본다면, 네, 촉이
아니, 촉보다는 이거 촉이 없어요, 이제는. 예. 일단은
자, 자, 뭐라, 뭐 촉이고 뭐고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이건 게임 끝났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국민 그 여론조사들 결과로 보니까요. 트럼프 빼박이에요.
돼요?
자, 트럼프 빼, 빼지도 못하고 박지도 못하고 이거는, 이거는 빼박진 거다, 이건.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일단은 국민 그 여론조사들 결과로 보니까요. 트럼프 빼박이에요.
돼요?
예. 근데 해리스가 당선됐다.
아,
이거는 선거 조작이라고 <laughs> 저는 봅니다.
아 그래요?
자, <laughs> 이거는 선거 조작이라고 봅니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하잖아요. 최소한 남자가, 남자든 여자든 언론사에 근무를 할 땐 그 언론의 힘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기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언론사라고 하는 것은요, 제가 앞서도 얘기했잖아요. 정론직필. 내가 서로 예를 들어 가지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그, 그러니까 신문사나 아니면 언론사도 뭐 보수를 지향하는 방송이 있고, 그 뭐, 어, 이 좌파를 지향하는 그 방송사가 있거든요. 자, 있는데 그 방송사가 올바르게 살아남으려고 그러면 서로 내가 지지하는 그 정당이 아니면 후보자가 지면 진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구독자가 살아남는 겁니다. 그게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살아있는 방송이 돼야 되고, 그리고 절대 언론 갖고 앉아가지고 사람들의 눈과 귀를 속인다? 알면서도 속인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들이 다 알고, 다 알고 있어요. 본인들은. 본인들은 다 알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이 뒷배경에 뒷돈을 받아 먹으면서 앉아가지고 이거를 속이면서 방송을 한다? 이건 사기입니다.
왜요?
그 정도예요?
예.
어, 어.
왜냐하면 최근에 그 해리스가 맨 처음에 이제 소, 소개됐을 때 후보로 그때
자, 이 소개했을 때 이야기가 뭐냐면, 자, 이때 당시에 해리스가 나오고 난 다음에 트럼프하고, 트럼프하고 해리스하고 티비 연설했잖아요. 거기에서 일방적으로 졌거든요, 이 트럼프가. 근데 훗날 이틀 삼 일 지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 방송사에서 트럼프한테는 원고, 원고, 그러니까 질문할 수 있는 그 원고문을 아, 알려주지 않았고, 해리스한테는 답변을 이미 원고를 다 주고 답변까지 이미 다 수정 작업을 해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답변해라. 그래서 트럼프가 졌다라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엄청나게 이렇게 흥을 따고 이제 겨우 트럼프를 잡았었는데
올랐죠. 예.
음.
다음 시간 흘러가고 방송에 나와서 좀 약간 말을 너무 재치 있게 너무 잘하지 못했던 것들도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 또 이제 이스라엘 에, 하마스 전쟁도 이렇게 지, 진행된 이 와중에
네.
음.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러시아가 북한군으로 데리고 온다는 말이 있는데 뭐 물론 지금 거의 백 퍼센트로 가고 있는데 뭐, 뭐 구십구 퍼센트를 보고 그래서 유럽 사, 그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트럼프 봐서 이걸 해결해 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지금 여론 조사들은 다 트럼프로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예. 그, 그렇죠. 음.
음.
자, 여기 나오죠. 여론조사들은 전부 다 지금 트럼프로 나와 있는데 대한민국만 모든 언론들이 썩을 대로 썩어서 썩을 대로 썩어서 여러분들이 이게 착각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저희 방송은 돈 버는 방송이잖아요. 돈 버는 방송이기 때문에 내 정치 성향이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어도 저는 A는 A고 B는 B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뭐라 그래요? 부정선거다 저거. 조작이 되지 않는 한 이거는 빼, 빼도 박도 못하는 이거는 트럼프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근데 이제 일각의 보도를 보니까 이제 숨은 여성표,
네.
음.
그, 이제, 그게 이제 약간 변수가 될 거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최근에 요거 갖고 앉아가지고 계속 얘기하죠. 해리스. 그리고 난 다음에 어제 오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여자들 남편 몰래 해리스를 찍자 이런 캠페인 이거 갖고 어, 이렇게 또 바람몰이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건 동의하세요?
아니요.
<laughs> 너무
<laughs> 너무 깨끗하게 아니요 전혀요 이러고서 앉아가지고 얘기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의 정치 성향이 어떤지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얘는 이 민주당 쪽이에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도 민주당 쪽입니다. 얘는 공화당 쪽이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laughs> 공화당이 아니라 저 미국에서도 민주당 쪽이고요. 그리고 정치 성향이 이 왼쪽에 가까운 친구입니다. 국민의힘 쪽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쪽 친구예요. 정치 성향이.
같이 짜는데?
아무, 아무리 숨어봤자 그 갭을 그, 그 덮을 수 없다고 봐요.
혹시 본인의 선호도를 반영하는 건 아닌가요?
어,
저는 카말라 해리스죠.
기자는. 아, 그래요?
아, 어, 그런,
예.
성향은?
그런데, 그런데도,
예.
어,
예. 왜냐면 카말라 해리스가 오면 이란이랑 다시 한번 핵 협상을 해가지고
와,
그러니까.
중동이 덜 시끄러워질 건지 너무 뻔한데, 근데 뭐 저, 저 개인적인 욕망이나
맞아요.
음, 음,
아니면 선호도는 언론이란 별개고 저는 있는 현실을
아,
음,
전달해야 되니까.
그렇구나.
자, 이게 바로 정론직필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살아있는, 어, 이 기자의 날카로운 지적, 그리고 때려 죽어도 앉아가지고 신문 기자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언론사들은 때려 죽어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정권의 이 시퍼런 서슬에 대항을 하고, 뭐 이, 이게 언론사 그리고 기자의 정신이거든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전부 다 썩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군요. 야, 그럼 이스라엘은 트럼프 쪽으로,
아, 이스라엘은 애초부터 트럼프를 원하긴 하는데, 근데 제 보기에는 이스라엘 분들도 좀 약간 착각을 하는 거 뭐냐면, 이 트럼프라는 사람은 이제 에르도안이랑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거든요.
어, 처음부터, 네, 어떻게요? 음,
그때 했던 말을 지금
자, 다시 한번 이제 또 다른 내용 한번 보-, 볼게요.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네타냐후는.
예, 자기 지금 신념대로 움직이는 거지 무슨 두려움이 있어서 움직이는 스타일 아니에요.
음, 그렇군요. 네타냐후 임기가 언, 언제까지예요?
아니, 원래 이제 이 년 남았는데 이대로 갈 건지 안 갈 건지 모르죠.
예. 아, 그,
왜냐하면 내각이 너무 이상한 내각이니까 지금 나타냐후 내각에서 그나마 나타냐후는 진보적인 사람 돼버렸어요.
음,
왜냐하면 내, 네.
그 몇 퍼센트로 될 것 같다고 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승률, 승률,
저는 뭐 내정 가속 없으면 무슨 선거 조작이 없으면 트럼프예요.
음.
자, <laughs> 얘기하죠. 선거 조작이 그냥 딱 까놓고 얘기하잖아요. 선거 조작이 없으면 서-, 부정선거, 그러니까, 아, 벌써 이 사 년 전이죠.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대한민국에서는 앉아가지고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거 부정선거다, 부정선거로 나 지금 백악관에서 쫓겨나는 거다라고 이렇게 언론 플레이하고, 어, 바람몰이를 해서 의회 뭐 이렇게 뭐 난동 뭐 이 사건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때 당시에도, 그때 당시에도 방송을 뭐 양쪽 방송을 다 보니까 저건 백 퍼센트 부정선거다 라고 저는 방송에서 누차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도 얘기하잖아요. 어, 부정선거가 아닌 한 트럼프가 백 퍼센트 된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 내정 가속 없으면 무슨 선거 조작이 없으면 트럼프예요.
승률, 승률.
음.
자, 딱 까놓고 얘기하잖아요. 부정선거 아닌 다음에는, 부정선거 아닌 다음에는 백 퍼센트 트럼프다. 어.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당선 예언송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cross the sky I heard the call, the whisper of the night. A vision appeared with truth and burning light. In the unseen realm, a strong and bold leader rose. His destiny was near. The signs were aligned, the heavens spoke, and now the path was clear. In a dream I saw a bright future and a coin that chose the way, and the turtle ship of ancient power would finally lead the storm. Chosen by the stars, led by the hand of destiny, the prophecy was written that he would rule this land. Trump is the name, the chosen flame, rising like the dawn to victory and fame. I am the trace, an echo of the past. Abraham reborn, truth will stand firm. A world in turmoil torn apart, but now a leader stands. With faith and strength he will take the crown and lead this troubled land. They said he would fall, and they doubted him, but I could see it clearly. In my dream, the sky said, Trump is always by your side. Chosen by the stars, led by the hand of destiny. The prophecy was written that he will rule this land. Trump is the name, the chosen flame, rising like the dawn to victory and fame. Now that the winds of change are blowing, the future is before our eyes. Every step the world will see, Trump's reign will set it right. Rising from the ashes, growing from the shadows, who is the leader we deserve? The star said Trump will lead with strength, heart, and courage. Chosen by the stars, led by the hand of destiny. The prophecy was written that he will rule this land. Trump is the name, the chosen flame, rising like the dawn to victory and fame. A Korean saw him in a dream on September thirteenth. Now the world will prepare to see the leader we have seen. I, a Korean messenger, will tell the world about my past life, Abraham. I will tell the world the will of heaven in the not too distant future. All the people of the world, tips call me will come looking for me. The crown of master is Trump.
자, 오늘 방송 이 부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에 귀화를 한 유일한 살아있는 기자 정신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다행입니다.